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우리 지금 같이 공부할 내용은 수열의 극한의 진위 판정에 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가장 많이 힘들어합니다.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형태고, 그러다 보니까 나는 글러먹었나 봐. 왜 못하지? 이런 생각, 자괴감에 빠지기 참 좋은 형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개념 공부를 할 때 너무 딱 그 공식들만 암기를 해서 그런 것 같아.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자, 우리가 극한값에 대한 성질을 배웠습니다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응? an이라는 녀석이 어떤 특정한 값 L이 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라는 녀석이 특정한 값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얘네 두 개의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 연산은 동일한 계산 결과가 나온다는 거였어. M 플러스 M, L 마이너스 M, LM 나누기 M분의 L 다 동일하게 나온다는 거였습니다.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내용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수 있다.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없어. 왜? 우리도 모르게 막 사용을 하니까. 중요한 건 뭐냐면 전제 조건이에요. 항상. 여러분들 어떠한 성질들을 배울 때는 그 성질들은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, 왜? 아니 모르는 애들 없거든. 다 공부하거든. 중요한 거는 내가 남들보다 한 발자국 더, 한 걸음 더 개념에 관해서 확실하게 알고 싶어. 그때 중요한 거는 항상 전제 조건이에요. 우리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맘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언제였다는 거야? 수렴하는 두 개의 수열에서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해도 동일하게 계산이 된다는 거야. 그렇다는 소리는 뭐야? 수렴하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우리 맘대로 해도 된다는 겁니까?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제발 개념 공부를 할 때, 성질 공부를 할 때는 제발 전제 조건을 숙지를 한 상태로 아, 이 경우에는 내가 이런 성질들을 사용해도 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는 언제 할 수 있어요? 수렴하는 두 개의 수열 사이에서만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용하면 안 된다는 아니야. 그 결과가 뭔지는 모른다가 정답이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자, 그럼 잘 봐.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인데 거기에 한 걸음만 더 가보자면 나누기에서 조건이 하나 또 붙어있죠. 어떤 조건이 들어가 있어? 단 분모가 되는 부분은 누가 되면 안 된다? 0이면 안 된다라는 성질이 붙어 있으니까 거기까지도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가볼게요. 기역, 니은, 디귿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역과 니은 같은 경우에는요, 아무렇지 않게 잘 풀 거예요. 자, 왜 그런지 한번 볼까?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an은 알파로 수렴하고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은 0이면 그 말은 뭐야? AN과 BN은 지금 다 수렴하는 수열이라는 거죠. 그 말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너네 맘대로 다 해도 똑같은 계산 나온다는 거야. 그럼 봐봐. 두 개 뭐 했대요? 곱했대요. 수렴하는 애들끼리 그 결과 곱하시면 된다고. 0 맞아 틀려? 0 맞았죠. 자, 니은 가볼까요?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고요. an-bn은 0이래. 수렴하죠. 수렴하면 우리 맘대로 뭐 해도 상관없다고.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해도 되고 그냥 얘 연방 하셔도 된다는 거야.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면 bn 구조 나오는 거 맞습니까? an에서 an-bn을 빼버리자고. 그럼 bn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알파 빼기 0이니까 얼마가 돼요? 알파가 되겠죠. 얘도 맞았겠죠. 가장 중요한 건 디귿이죠. 여러분들 이런 문제에서는 지금 기역 니은은 너무 쉽게 나왔어. 쉽게 나온 이유는 뭐야? 수렴하는 수열을 던져줬기 때문에 쉬운 겁니다. 근데 디귿을 한번 봐봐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래. 그리고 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, 알파인데 무한대죠. 미안해. 무한대. 발산한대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-bn은 알파래. 지금 얘가 짜증나는 이유는 뭐야? 수렴하는 수열 두 개를 알려준 게 아니기 때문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연산을 함부로 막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걔가 될지 안 될지 모른다라는 거야 지금. 오케이? 자, 그래서 디귿은 조금 옮겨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가지 풀이로 갈 거고요. 두 가지 풀이로 갈 거고, 첫 번째 풀이는 정석적인 방법, 두 번째 풀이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조금 억지를 좀 부려서 만약에 정 못하겠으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냥 억지로 푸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당연히 첫 번째 풀이로 가는 게 너무나도 좋겠죠. 자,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무한대로 발산을 한대요. 그리고 또 누가 나와 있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-bn은 알파라는 녀석으로 수렴을 한대. 그때 구하라는 형태가 뭐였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bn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거든. 그 말은 우리가 어떻게든 간에 a분의 b꼴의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, 아는 게 뭐야 지금? an과 an-bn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토대로 an분의 bn이 나오게끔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나오게끔 하는데요 선생님? 아, 여기 분모에 an이 있으니까 얘네 두 개를 뭐 하자는 거야? 나누자는 거야. 선생님, 나누기 함부로 하면 안 된다면서요. 아이쿠, 그 결과가 정확하게 무조건 나누는 값으로 나온다는 건 아니고, 응? 결과가 나누기는 해도 되는 거야. 다만 나누기를 하고 나서 결과 자체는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결과를 모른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를 한번 나눠볼게요. 어떻게 나누냐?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an-bn이라고 한번 나눠봅시다. 자, 그럼 잘 봐. an, an-bn이죠. 우리 얘 limit 극한값 계산 안다고. 얘 뭐야? 무한대잖아요. 얘 뭐예요? 알파잖아요. 무한대분의 알파니까 얘는 누가 될 수밖에 없어? 0이 될 수밖에 없겠지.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. 그럼 우리는 얘가 누구라는 거? 0이란 거 안 상태로 진행을 해보는 거야. 오케이? 잘 봐. 내가 원하는 건 an분의 bn이었어요. 근데 an분의 bn은 아니잖아 지금. 얘를 봤더니. 그래서 쫙 자세히 한번 보니까 전설의 무슨 공식? 전설의 하트 공식. 봐봐. 전설의 하트 공식으로 쪼개니까 이런 구조가 되겠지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-an분의 bn은 0이라는 녀석을 만들 수가 있겠죠. 그 말은 뭡니까? 얘가 1이잖아. 그럼 얘 얼마 나와야 돼? 1 나와야 0이 나온다는 거고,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bn은 얼마가 되는 거야? 1이 되는 거 찾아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디귿 맞은 거야, 틀린 거야? 디귿 맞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억지로 한번 푸는 건 어떻게 푸는 건지 한번 보면 이렇게 풀어버리는 건 잘 봐. 이거 억지예요. limit an이 무한대로 발산해. 근데 이게 무한대가 사실 뭐 무한대랑 무한대 제곱은 다른 거잖아. 무한대에 비해서 무한대 제곱은 엄청나게 큰 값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예측은 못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. 결과적으로 무한대랑 발산하는 애랑 bn이라는 애를 뺐단 말이야. 그랬더니 알파라는 결과가 나왔대. 야, 무한대에서 상수값을 빼면은 수렴할 수 있겠어? 수렴할 수 없이 무한대 발산하겠지. 그런데 알파가 나왔다는 건 우리가 bn을 인위적으로, 인위적이야. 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. an 플러스 알파라고. bn은 an 플러스 알파는 아니에요. 뭐가 될지는 몰라. 그런데 bn을 an 플러스 알파라고 보는 거야. 당연히 얘의 극한값은 뭐 해야 돼? 발산하는 구조겠죠. 여기까지 이해됐어요? 왜 발산이야? AN이 발산이잖아. 무한대로 가니까. 무한대 플러스 상수는 발산이겠죠. 그럼 이제 문제 끝난 거야. 자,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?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응? an분의 bn 값을 구하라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bn 대신에 내가 방금 억지로 bn을 만들어줬죠. 어떻게 억지로 만들었어? bn 자리에 an 플러스 알파를 집어넣자고. 근데 an은 무한대로 발산하는 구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상수는 볼 필요 있어 없어? 없잖아. 그럼 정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? 1이 된다라는 거죠. 이해됐어요? 자, 얘는 억지입니다. 어디서 억지가 들어갔냐면 bn은 an 플러스 알파라는 요 풀이 자체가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거야. bn을 어떻게 찾냐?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. 그쵸? 그래서 여기 부분이 억지고요. 그 다음부터 쓱 풀어주는 거다. 그러니까 당연히 첫 번째 풀이를 할 줄 아셔야 되는 거고, 정 안 되고 마음이 급해 초조해. 그럴 때는 두 번째 풀이. 틀려도 뭐라고 하지 마.
왜? 얘는 억지로 만든 거니까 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일반적인 거의 대다수의 문제는 이렇게 풀었을 때 결과가 그대로 똑같이 나오니까 일단은 야, 이렇게 억지로 푸는 것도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답은 뭡니까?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정답이 될 거고, 중요한 거는 우리의 성질의 조건입니다. 수렴할 때만 그 결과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거고, 수렴하지 않는 두 개의 극한값을 계산을 할 때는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된다는 거야. 못한다가 아니야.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정답이 되겠죠. 감사합니다.